하루 종일 서 있느라 배가 너무 고픈 주인공.
腹減ったな。
한편 고블린 토벌에 성공한 용사들이 돌아오는데요.
ゴブリン狩りか。俺には一生縁がない話だな。
주인공이 가진 스킬은 고작 폭식이었습니다. 이 세계에서 스킬이란 태어날 때 정해지는 것으로 즉 변하지 않습니다. 성기사라는 특권 계층들이 있는 반면 주인공은 하루 종일 배고파하는 게 전부일 뿐이죠. 성기사들은 그런 주인공을 가볍게 무시하고
拾え。はい。
汚くて目に入らなかった。
아니 성기사라며 이렇게 때려도 되는겨? この番組はエニモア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다행히 어디선가 구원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守るべき民にこのような行い、聖騎士としてあるまじき行為です。
이름은 록시하트. 그녀만큼은 착한 성기사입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렇게 바라보면 당연히 괜찮아야죠. 록시의 따뜻한 손길을 받은 후 교대합니다. 퇴근하던 중 마을의 도적을 발견하고
ロキシー様に知らせないと。
本当ですか？捕まえなければ。私の代わりにここをお願いします。
소식을 들은 록시는 곧장 도둑들을 잡으러 떠나는데요. 그런데 어둠 속에서 갑자기 도둑들이 나타납니다.
ロキシー様に任されたんだ。逃げたら彼女に迷惑がかかる。
어떻게든 싸워보려는 주인공.
俺でもきっと。
어쩌다 보니 성공해버리는데 그런데 갑자기 스킬이 발동합니다.
暴食スキルが。
그가 가진 폭식 스킬은 사실 상대의 스킬을 가져올 수 있는 개사기 능력이었죠. 능력도 올랐겠다. 마물을 잡기 위해 검을 사려는데요. 돈이 없어 싼 검을 구매하기로 합니다. 유심히 살펴보던 중 검이 갑자기 말을 하는데
おいお前。
あ、喋った。
コボルトでもゾンビでもいいです。どうかお願いします。
어? 검이 말을 한다고? 예전에 어디선가 본 듯한 점점점.
決して損はさせない。俺様を買え暴食。
なんで知ってるんだ。
俺とお前は同類だからさ。
그렇게 의미심장한 말을 한 검을 구매하기로 하죠. 검과 대화하며 첫 연습을 해보는데 마물들의 위치를 알려주는 자동 시스템도 있었네요.
来たぞフェイト。
まただ。
하지만 끊임없이 달려드는 고블린. 고블린을 해치울 때마다 스킬이 발동하게 됩니다. 날이 샐 때까지 고블린을 처치한 주인공은 능력이 오르는 것뿐 아니라 배고픔도 없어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검은 스킬에 대해 설명해주기 시작하고
暴食スキルはステータスとスキルを奪える代わりに経験値の恩恵を受けられなくなる。お前の暴食スキルは人目にさらしていいものではない。暴食は神の理を破りしスキルだからだ。
열심히 설명을 들은 주인공은 마을로 돌아가죠.
ゴブリン38体でこれだけあれば肉が食える。
행복한 생각에 들뜬 주인공은 어깨빵을 당하는데 그 옆에 있던 아이가 도움을 요청합니다.
どうするフェイト。
どうするって、放っておけるかよ。
もっと泣くなりわめくなりしろ。
납치된 소녀 앞에 주인공이 나타나고 하지만 납치범도 나타났죠.
無意味な正義感から助けに入るアホが。積み荷を崩したらお前の方が先に生き埋めになるぞ。
주인공은 간단하게 납치범을 제압하는데
誰に頼まれてこの子を誘拐した。
誰が言うかよ。分かった、ハードブレリック。
납치범은 성기사 중 한 명의 이름을 외칩니다.
もう大丈夫だ。
주인공은 아이를 보육원으로 돌려보내고 따뜻한 말 한마디도 전해줍니다.
笑い飛ばせばいつか幸せが来る。あの頃は分からなかったけど、父さんのあの言葉があったから耐えることができた。
다음 날이 되고 주인공은 하트가로 첫 출근을 하는데
フェイト、待っていましたよ。
왜 이렇게 이쁜겨? 록시는 주인공을 아버지 무덤으로 데려가는데요. 아버지는 갈리아 땅에서 마물과 싸우다가 하필 수천 년간 자취를 감췄던 천룡의 출현으로 그만 돌아가시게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주인공이 쓰러지는데 방에서 정신을 차린 주인공.
俺の体に何が起きてるんだ。前はここまでじゃなかった。
暴食スキルが魂の味を知ったらもうやめられない。食えば食うほど強くなり、食えば食うほどそれを欲するようになる。お前は死ぬまで魂を求める業を背負ったのだ。
이를 막기 위해 그만두면 반기아 상태가 되어 자아를 잃고 아무에게나 습격하게 된다는 것인데
上が限界に達したら目に出るんだぜ。
빨간 눈이 될 때 조심하면 되는 것이죠. 반기아를 막기 위해 즉시 사냥에 나선 주인공은 고블린 킹을 만나게 됩니다.
ゴブリンキング。
고블린 킹은 자동 회복 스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それはぜひとも奪いたいな。
고슴도치? 회복 스킬을 뺏기 위해 열심히 싸우는 주인공. 끝내 처치하여 폭식 스킬을 사용합니다.
よくやった。今のステータスなら第一異界を開けるぞ。俺様の新たな姿だ。ならステータスを俺様によこせ。解放しない場合、俺様の使用資格がなくなるぞ。
え、
今選べ。
고민도 하지 않고 검을 선택하죠.
俺の相棒はお前だけだ。
검에게 이때까지의 status를 주자 검의 형태가 변하는데요. 마궁은 검과 다르게 활의 형태인데
適当に放っても勝手に当たる。
자동 에임 기능이 있었죠. 킹을 처치한 후 돈이 되는 고블린 귀를 보육원 앞에 놓고 사라집니다. 다음날 사찰을 나간 주인공은 길거리에서 자신이 떠돌이 마물이라고 불리는 것을 알게 되는데
聞いたか、ゴブリンが大量に死んでたって話。
はぐれ魔物について他に何か知っていることはありますか？
俺たちより無事に聞いてくれよ。
視察ってもしかしてそれを調べるために？はぐれ魔物って俺のことか。
こりゃ面白くなってきたな。
주인공은 무인의 가게로 록시를 데려가서 세 사람은 떠돌이 마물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はぐれ魔物の正体はリッチの線が濃厚だ。
リッチですか？
だとしたら手強いですね。
だから聖騎士様が直々に討伐に動くらしい。
아니 얘라고 네 눈앞에 있잖아 임마.
聖騎士が相手だと？今のお前のステータスじゃ全く歯が立たないぞ。
떠돌이 마물에 대해 얘기를 끝낸 주인공은 아이들을 납치하는 성기사 하도를 만납니다.
何をしているのです。
迷子の子供を保護してあげてたのよ。
주인공은 아이를 보호하고 성기사들은 돌아갑니다. 얌전하게 돌아간 줄 알았던 성기사들은 록시만 빼고 모두 의문의 방에 모여있는데요.
それではこれよりガリア遠征について話し合いを行う。
한편 아무것도 모르는 록시와 주인공, 평화롭게 집안일을 하고 있는데,
ロキシー様は毎年収穫を手伝いに来るんですか？
ブドウに限らず農作物は収穫の時期だ。それを狙って魔物が現れるんだよ。
주인공은 코볼트라는 마물에 대해 듣게 되고 바로 사냥하러 출발. 그런데 코볼트 출현 지역에서 의문의 여자를 만납니다.
この国のものじゃないな。
그녀는 자신과 같은 눈동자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俺と同じ。
コボルトを売ってきたけど、あなたにあげる。貸し一つ。そのうちまた。
그녀가 누군지 검에게 물어봐도 말을 해주지 않습니다.
あれはガリア人ですね。
ガリアは滅んだんじゃ。
ええ、そう言われています。
갈리아는 4000년 전 대국으로 번영했지만 마물 번식으로 인하여 거의 멸족한 상태였습니다. 때마침 포도밭이 코볼트에 의해 쑥대밭이 되고 주인공과 록시는 즉시 토벌에 떠납니다.
なんだありゃ。
あんなでかいの初めて見たぞ。
설상가상으로 반기야 상태가 얼마 남지 않은 주인공.
レベル50。
同国を呼ぶものか。こりゃまずいのが来たな。
토벌대가 출발하기 전 먼저 나선 주인공.
何か考えはあるのか？
暴食らしく戦うだけさ。
드디어 마궁을 실전에 사용해봅니다. 스킬 무한 발동으로 손쉽게 잔챙이들을 처리하고
こうなったら接近して切り込むしかない。
마지막 보스를 치러 가는데 보스에게 당하고 맙니다. 는 페이크! 검에게 status를 주고 보스에게 공격하죠. 하지만 주인공에게 이상이 생기는데요.
初めて良質の魂を食らった反動か。フェイト、抑え込め。そうしないと飢餓状態よりももっとひどいことになる。
왕도로 돌아온 록시는 갈리아 토벌에 나서기로 하지만 성기사들의 음모가 있음을 들은 주인공은 떠나는 록시를 붙잡습니다.
ガリアに行くのはやめてください。
私が行くと決めたのです。
하지만 떠나기로 마음먹은 록시.
俺には国の決定を覆すことはできない。ロキシー様を止める力もない。人を虫けらのように扱って傷つけるお前たちは絶対に許さない。
貴様がムクロか。
혼자 도와주러 간 주인공 앞에 성기사들이 나타나죠.
好きにしろ。
그러나 주인공에겐 그저 느리게 보일 뿐.
待て、逃げるな。魔物の分際で絶対に許さんぞ。
그리고 성기사에게 얼굴을 내보입니다.
バカが、この距離で俺に剣をまみえようとは。浄化の光で塵も残さず消滅するがいい。
発動まで時間がかかりすぎだ。
순식간에 성검을 베어버리고
教育的指導を始める。
참교육 들어갑니다잉.
人を虫けらみたいに扱ってきたくせに。
이렇게 성기사를 처리하고
これでお前も聖騎士の仲間入りだな。
王都が認めるわけないだろう。
주인공은 얻은 status를 검에게 나눠주고 검은 나세 형태로 변합니다. 그 이후 주인공은 록시를 따라 갈리아로 향하고
俺の力でロキシー様を守る。
주인공이 도착한 마을엔 이미 마물들이 나타났고 마을 사람들은 주인공에게 마물 퇴치를 부탁합니다.
上から狙われちゃかなわねえな。
レベル27、スキルは円弾魔法。
大鎌を使え。
分かった。
点ではなく面で攻撃するつもりだ。
간단한 잔챙이들 처리하고
残るは上の頭だけだ。レベル47、スキルは円弾魔法と炎耐性。
奴はゼロ距離手前で円弾を放出するつもりだ。
보스까지 간단하게 컷! 마물 퇴치 후 서둘러 록시에게 향하는 주인공 앞에 저번에 봤던 갈리아인이 태워달라며 나타납니다.
暴食のフェイトね。
なんで暴食のことを？
同じ滞在スキル持ちだから分かって当たり前。
그녀는 대죄 스킬 보유자 중 분노였고 대죄 스킬에는 폭식, 분노, 탐욕, 나태, 색욕, 질투, 오만까지 있으며 그중 폭식은 가장 깊은 죄의 스킬이었죠.
殺し続けなきゃ生きられない。何のためにこんな力。
精神が持たなくなると暴食に飲み込まれる。
抗う力。
半飢餓状態を維持するんだ。
行こう。
그렇게 주인공은 반기야 상태 유지를 연습합니다.
耐えろフェイト。我慢しろフェイト。
長い夜になりそうだ。
분노와 주인공은 갈리아 근처 마을에 다다르게 되고 마을의 촌장인 성기사를 만나게 되죠.
聖剣だ。
わしと一つ勝負をしてみないか。レベル1のくせに200万超えのステータスか。
いつの間に鑑定したんだ。
やるのかやらないのか。
하지만 연배 앞에선 역부족이었습니다. 촌장은 마을에 머무르게 해주는 대신 조건을 제시하는데
滞在中、わしの指導を受けるんだ。
あ、
鑑定の対策方法も知らない。他のスキルも生かしきれていないな。わしの訓練を受けて損はないと思うが。
뭔가 수상하지만 일단 훈련을 받기로 하죠.
脇が開いてる。腰はもっと落とす。もっと力を抜くんだ。自然体で出す力の方がパワーが増す。
くそ、なんでこんな時に暴食が。
目の色が変わったな。急に動きが良くなったな。
방기야 상태지만 훈련을 버텨내는 주인공.
明日は実戦での戦い方を教えてやる。
はい。
훈련 후 성에서 마물의 냄새를 맡게 되고
あの城に何かあるんですか？
領地ハウゼン、もともとわしの城だった。今から15年前のことだ。
촌장이 마을을 잠시 떠나 있을 때 마물들이 들이닥쳤고 전투에서 아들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 성은 마물이 지배하게 됐던 것이죠.
ちょっと出てきます。
城へ行くのか。
アーロン。
わしも行こう。過去を断ち切るいい機会だ。
먼저 1층 공략하고 2층으로 올라갑니다. 뭐야, 아들 살아있었어?
二人とも生きていたのか。
何言ってるんだよ父さん。王命は果たしたの？父さん。父さん、もっと話を聞かせてよ。
そうだな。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환각이었고 아들은 방심한 촌장에게 칼을 찌릅니다.
魔物に襲われた僕たちを見捨てたくせに今さらやってきて殺すなんてひどいよ。
わしの家族たちはわしに任せてくれないか。ルーク、わしの言いつけを守って鍛錬を怠らなかったか。
촌장과 달리 리치로드를 상대하러 간 주인공.
かくれんぼはおしまいだ。出たな、リッチロード。全ステータス100万超えか。
폭식 스킬 때문에 사람들을 뵐 수 없는데요. 마침 촌장이 도착합니다.
もっと早く戻っていれば今楽にしてやるぞ。グランドクロス。
같이 힘을 합쳐 리치로드를 물리치고
長い間待たせたな。
그때 아들과 아내의 영혼이 나타나는데
僕たちはもう大丈夫。
그렇게 셋은 마지막 인사를 하게 됩니다.
目も元に戻ったな。
俺、定期的に魔物を倒さないといけない体質なんです。
フェイト、やるべきことが終わったら戻ってこい。大事な話がある。
다시 돌아온다고 약속하고 록시에게 향하려는데 분노가 자신의 고향으로 데리고 옵니다.
マユ、グリード、あれは何だ？
キメラだ。大昔のガリアで試験運用されていた軍用生物兵器で、より城を核に魔物を継ぎはぎにして作られている。最悪の失敗作だ。
キメラ、ハニエル、スキルがエラーになってるぞ。
これはまだ幼体だから倒せる。
키메라는 영혼이 있는 한 절대 죽지 않았고 분노는 키메라를 쓰러뜨리기 위해 영혼을 먹는 폭식 스킬의 주인공이 필요했던 것.
なんで胸部に人が。俺と同じ赤い目。
잠에서 깨어난 키메라는 연신 공격을 퍼부었고 재생 능력까지 갖추고 있었죠. 주인공은 여러 번의 훈련으로 익혀진 반기아 상태로 변해 키메라를 쓰러뜨리기로 결심합니다.
あれ？
触れると爆発する。
利用させてもらおう。ステータス10%持ってけ。ブラッディ・ターミガン。
おっと、スキルの障壁か。
黒釜でも砕けないのか。
魔力の流れを見極めて弱いところを狙え。
弱いところはここだ。
불리해지자 바로 런치는 키메라. 설상가상으로 주인공도 한계에 다다릅니다. 원래대로 돌아가기 전에 빨리 처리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今なら第2回の奥義が使えます。20%でどうよ。
근원을 바로 발견하고 공격.
ノリインフェルノ。
결국 키메라는 사요나라. 둘은 이제 서로의 갈 길을 가기로 합니다. 주인공은 바빌론에 도착하는데요. 거기서 록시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이상한 인기척을 느끼고
なんだ、目を離さずにいられなくなる。
君が来るのを待っていたよ。
하필 바빌론에서 대죄 중 하나인 색욕을 만나게 되죠.
僕はエリス、色欲のエリスだ。
색욕은 키메라와 같은 마물이 여기 있다고 알려주는데
今の弱体化した聖騎士クラスでは討伐するのは厳しいだろうね。僕は滞在スキル持ちだが、同時にもう一つ顔がある。王国の守護者なんだ。500年、1000年先の王国が栄える手段を提示する。ロキシーハート。彼女にはガリアの地で死んでもらう。魔物を倒すとヘイトがたまる。長い年月をかけて少しずつ少しずつ蓄積されていき、そして冠魔物が生まれる。
백성들이 따르던 록시가 죽으면 헤이트가 발생하고 막대한 헤이트는 이전의 것을 집어삼키게 되어 새로운 영웅이 태어날 수 있다는 것. 뭔 개소리지?
彼女の死はきっとこの国をより良い方向へと導いてくれる。計画はすでに動き始めている。
ロキシー様、デスマーチが発生しました。
迎え撃ちます。
オート軍に東側から何かが近づいている。
地下が。
왕도군이 없는 틈을 타 마물이 마을로 들어오고
俺のチャージショットを暴食スキルで変異させて射程距離を倍にする。チャージショットスパイラル。
지하에서 바로 공격을 시작하자 슬라임이 튀어나옵니다.
冠魔物、体力、魔力、精神力が1000万超えだ。10%持っていけ。蒸発しろ。
마물이라고 하지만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주인공.
魔物の動きじゃないな。奴のコアは一つだけ。奴が姿を現したところでぶち込んでコアを潰してやる。そこだ。
공격하자 폭식 스킬이 발동하는데
今何か。
마물은 그대로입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마스크를 쓴 사람이 나타나고
俺と同じ認識阻害マスク。
あれは滞在武器、黒獣剣エンビ、エリスに間違いない。
남자는 대죄 중 한 명인 색욕으로 보여지는데
弾かれた。
E の領域に達した者にそれ以下の者の攻撃は絶対に通らない。
無駄なこと。
エリスじゃない。
정체 모를 남자는 주인공을 공격하죠.
違いすぎる。どんな代償でも支払う。俺に力をよこせ。暴食スキル。
죽음의 위기를 느끼자 주인공은 각성합니다.
E の領域。
きっとお前がいなかったら俺はここに至れなかった。行くぞ。今なら簡単に見切れる。
그는 바로 성기사 중 한 명인 노던이었습니다.
半分は正解だ。
노던이 피리를 불자 록시의 아버지를 죽였던 천룡이 나타나고
さあ、僕と天竜が全力で彼女を殺そう。
父上、私に力を。
물리치려고 했지만 천룡 앞에서 굳어버린 록시. 그런 그녀 앞에 주인공이 막아섭니다.
フェイ、フェイなの？
お久しぶりです。
한눈 팔 시간도 없이 바로 노던이 공격해오고
残念だけど勝負ありだね。報いは受けてもらう。
리치로드의 스킬인 환각 마법을 사용하는 주인공.
勝利を確信して油断した時なら隙が生まれると思ってな。
결국 노던을 해치우고 이제 남은 건 천룡뿐. 그런데 갑자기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데요.
あれほど無茶しないでって言ったのに。
ハニエルのコアだった子だよね。
私はルナ、ありがとう。私を殺してくれて。私がここで抑えてたの。
暴食スキルがおとなしかったのは君のおかげだったのか。
天竜を食らったらあなたはあなたでいられなくなる。
返事がないと思ったらこんなところにいたのか。
グリード。
검이 나타나 추락하던 주인공을 구출해줍니다.
時間がない、戻るぞ。
待ってくれ。忠告は感謝する。でも飼い主を失った天竜をあのままにはしておけない。
そう。
다행히도 원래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準備はいいか。
俺も限界が近い。
お前まさか。
그리드도 받겠다 냅다 검에게 맡겨버립니다.
格闘アーツシャープエッジ。
아주 끝장나게 마무리를 해버리죠. 하지만 폭식 스킬로 인해 천룡을 먹게 됩니다.
こんな状態で暴走したら今度は俺が天竜以上の災害になってしまう。
약속을 지키러 분노가 찾아옵니다.
無理をするとスキルに飲まれて自我を保てなくなるって、あれだけ忠告したのに。約束は守る。
분노의 칼에 죽기 직전
ロキシ様。
てことをしようとしているのですか。どんな力を持っていてもフェイはフェイです。自分から死のうとなんてしないで。
록시의 등장으로 폭식 스킬은 점차 가라앉습니다.
俺は怖かったんだ。彼女から嫌われるのが。俺はロキシー様を救いたいなんて言ってたけど、本当はあの時のように彼女に救ってほしかったんだ。
록시가 바로 주인공의 지지대였죠. 엉뚱한 곳에서 눈을 뜬 주인공. 록시가 과일을 들고 방에 들어오지만 그는 이미 사라진 상태였고 편지만 덩그러니 놓아져 있습니다.
暴食スキルのことずっと黙っていてごめんなさい。今はまだ会えないけど、また絶対ロキシー様の前に戻ってきます。
また会えるよね。見てて、フェイ。